야, 대단하다.
어.
오, 오, 잡고, 잡고 싶어, 잡고 싶어.
오.
오,
오, 손은 이미 다 갔어.
오, 와, 와, 이가윤 최고.
오, 오, 갖고 싶어. 오, 오,
우리 가윤이 최고. 아이고, 그, 그, 그.
엄청 갖고 싶어. 아, 예쁘다.
그러네. 음.
만지고 싶어 이제.
어.
확 간다, 앞으로.
어.
오,
어, 지금 막
오,
오, 어, 어.
좋아가지고. 오.
아이고, 마중, 마중 다 나갔어. 아, 좀 있으면 짜증 낼 것 같아.
지금도 여전히 가.
입맛, 입맛도 다시 해야 먹을 건 줄 안 해배.
아빠 쳐다, 아빠 가져갔어.
너 뭐냐? 뭐 했냐 지금? 그러고 있는데 나한테.
응, 응, 응. 어, 뭐이여, 이래. <laughs> 너들이 좋아하는 거 뭐이여.
아니, 노란색 봤어.
촉감을 얘 만지는 걸 이제 하려고 그러는구나.
어, 어.
뭐든지 만지려고.
그래.
느껴보려고 만져서. 이거 봐.
이제 노란 거도 본 것 같아.
응.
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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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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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입에 넣겠다.
안 돼, 안 돼, 안 돼. 안 돼. 손에 닿으면 안 돼. 이거 비닐이야.
아니 근데.
계속 보고 있어.